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자, 달고나 만들기 하러 왔지.
달고나 만들기 하나.
이거 봐, 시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시아, 이거 봐. 조금 기다려. 우와. 시아, 별 모양도 있어. 이걸로 이렇게 찍는 거래. 찍. 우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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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찍.
이.
찍. 달고나 만들기.
원하는데.
달고나 만들기. 여기 안녕하세요 해줘.
달고나 만들기.
안녕하세요.
오징어 게임.
음,
오징어게 잘 모양.
시아, 이것도 있어. 여러 가지 모양.
여러 가지다.
어, 보여줘, 여기. 우산 모양도 있고요.
우산 모양도 있고요. 뭐야? 하트 모양도 있고요.
아, 보여줘야지.
하트 모양도 있고요.
하트 모양도 있고요.
네모 모양도 있고요.
네.
이것도 있네요.
왜? 우리 폰으로 옮길 거야.
별 모양도 있고요. 그리고 동그라미도 있어요. 눈 같은.
예.
안경 산정글.
무엇을 만들어서 오셨나요?
되게 안 들려.
수아야, 정은이 언니 한번 안녕해달라는데? 정은이 언니 안녕.
정한이 안녕.
명절 잘 보내, 언니 해줘.
영장 잘 보내, 언니.
<laughs>
보름달에 소원을 빌어야 된대요.
나는 이거 별.
나는, 나 이거 하트 해주라.
나는 이거 별. 어, 우산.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좀. 아빠는 어려운 거 오징어 게임에서 이거 우산.
난 이거, 엄마, 엄마는 뭐 할 거야?
어려워.
아, 내, 내 거는 이거야.
나, 나 하트.
엄마는 하트.
어. 이걸로 쭉 누르는 거래. 쭉.
이거 사야게.
응.
안녕하세요. 전 이겁니다.
네.
<laughs> 이거 설탕으로 만드는 거래요.
이쪽으로 앉으셔야 돼요. 이쪽으로 앉으셔야 되고, 이쪽은 이제 우리 시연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하고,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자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해드려요.
안녕하세요. 음, 오징어 게임이 생각난대요.
여기 오늘 이연서도 있고 그래서
몇 시부터예요? 잘 보내세요.
아.
열한 시부터인데
명절 연휴.
저 이거 찍는 것만 하는 건가 보다.
시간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그치? 뜨거우니까.
어.
네네네.
아, 바바바바.
어, 진짜 여기 모기 물렸었지, 눈에.
모기 엄청 많이 물렸지.
모기가 어디였어? 여기 보여줘. 모기 물렸어요.
오빠네, 오빠.
모기 조심하세요 해줘. 모기 조심하세요.
모기 조심하세요.
<laughs> 눈티 반팅.
응.
눈티 반팅.
저기 마지막 자리 하나 비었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니야, 이거, 이거는 저희가
저희 달고나 게임. 짜잔.
여기 앉으시면 돼요.
오.
아버지.
와, 여기 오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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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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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나.
어, 해주신다. 우와. 와, 시아야. 안녕, 우리 잘 지냈니?
달고나.
안녕하세요.
와, 이거 봐.
음, 잠깐만, 잠깐만요.
우와, 이거 봐, 시아야.
음.
베이킹 소다.
예, 베이킹소다를 잠깐만요. 여기다
이야, 신기하다.
한번.
저기도 있어요.
아, <laughs>
미안해, 선생님 봤는데.
벌써 벌써 이렇게 딱 엄마다, 야, 엄마.
아, 그래요?
똑 닮았다 아주.
이게 해주시면 된다.
음,
여기에다 이렇게 할 거야. 해주실 거예요.
잠깐만. 음.
장갑 줄까, 장갑?
네, 장갑 하나
동그라미. 아, 좋아하는 우산.
설탕, 설탕은 가위가 없고 지금.
예?
뭐라? 아, 명절 잘 보내세요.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잘 살면 하세요.
쭈쭈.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네.
이거 뭐 어디?
보름달. 시아, 보름달 보면 어떻게 해줘야 돼?
소원이 주세요.
소원을 비세요.
소원이 비세요.
예, 예.
시아, 소원이 뭐야?
소원이 비세요.
너 소원 뭐야?
아,
어, 소원 있어? 뭔데?
소원 뭐야? 알려줘.
엄마, 아빠 사랑.
엄마, 아빠 사랑? 그게 소원이야?
<laughs> 난 시아 건강하고 쑥쑥 잘 크는 거.
나도. 아빠도.
나도.
몇 살이야?
왜 다 똑같아.
광주 보안관님 안녕하세요. 화산 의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샤샤 요정.
구독, 좋아요.
내가 안녕.
우리 이쁜 거 했네.
오, 어.
오.
안녕. 어, 안녕, 안녕.
이름이 뭐야?
열 개요, 안녕. 아, 아, 아.
와, 와, 이제 해주신대.
오늘의 주인공은 임시야.
내 주인공은 임시야.
자,
<laughs>
그게 뭐야? 야, 너 아파트 한번 해줘.
어이구, 어이구.
어, 여기 해주신다.
아빠다, 아빠다.
야, 아파트, 아파트 조합자네.
우와, 해주신다.
잠깐만요.
우와.
잠깐만, 이거를.
우와.
회장님, 여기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좀 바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안 달라붙어요. 설탕 이렇게 바르세요.
와. 설탕이래. 설탕을 발라요.
이게 그냥 하면 달라붙어요. 네. 그 다음에,
어, 팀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어,
시아도 이렇게 해봐.
이거 설탕한 거야?
네, 설탕입니다.
우리 청장님이셔요.
약한 불로 해야 돼.
안녕하세요. 시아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인사. 구청장님.
잠깐만요. 지금 이게 가스가
청장님한테 구독, 좋아요가 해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못 보셨다. 구청장님 구독 좋아요 해야 된대.
찔러가 없어. 가스 다른 걸로, 다른 걸로 바꿔오겠습니다.
가스 이거 조심해야 돼, 시아. 불 나오니까 여기 조심해야 돼.
이게 안 켜집니다.
하나 만들어 봤어?
선생님.
시아 요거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주면 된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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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지금 이거 우리 거 불 저기서 켜서 오신대.
음.
시아 맨날 예뻐진대, 시아 보고.
에이, 전 토끼예요.
<laughs>
음.
맞다, 불 켜준다 이제.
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그 저희가 우리
응, 자, 응.
떡치기를 해야 되겠구나.
동작구에 그
떡치기를 해서.
떡치기.
새마을 회가 조직이 되어 있거든요. 우리 어릴 때 했던 그 새마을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고 있어요.
저기 설탕 마시아야.
그래서 뭐 공공교류라든지 도서라든지 이런 봉사활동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기에다 저렇게 이렇게 설탕. 시아 이거 막 여기 불 나오고 있지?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군의회 협의회
음, 지금 지금 하고 그 다음에
머리띠 해줄게.
청년
예.
잠깐 머리 말랑.
직공장, 그다음에 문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단체가 이렇게 같이 테마가 있어요.
시아 봐봐, 여기 설탕 녹고 있다.
그래서 뜻이 있으시면
여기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음.
나 봐봐, 여기.
그 이렇게 참여하시고 또 방역 활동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동작구를 이렇게
보여?
조심히 여기 불 나오고 있으니까 뜨거워.
발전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봐.
아,
설탕 녹고 있지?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중앙에 조직이 대표님 뜻이 있으시면
달달한 설탕이 녹고 있어.
어, 달달한 설탕이 녹고 있어.
자, 이거 너무 세면 안 돼서 이렇게
불 이거 이거 가까이 가면 안 돼? 녹고 있다.
많이 넣어요? 이거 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녹고 있다. 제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해보고.
우와, 신기하다, 시아야.
보여? 녹는 거?
냄새 어때?
달고나 냄새.
달달하고 이게 달고나야, 달고나.
달고나 냄새.
냄새.
음, 잘 켜지지 않네요. 그래서
어, 이제 저거 하면 색깔 변한다. 되게. 여기 가까이 가면 안 돼? 뜨거워?
저거 하면 색깔 변해?
저거 베이킹 소다.
이거는 부풀어 올라 이렇게.
어. 우와.
오, 이제 부풀어 오른다, 이거.
그, 김이사, 한번 해봐.
우와.
어떻게 된다고?
아니, 나 이거 이제 우리 여기 아버님, 어머님들 좀 이게 자제분들 하고 나서 이게
어, 못해?
우와.
자, 갑니다.
세마신 청소도 받아야 돼.
오,
우와, 시아 이제 여기, 여기 조심.
됐습니다.
여기, 여기.
좀 조심해야 돼요.
네.
오.
어우, 잘하네.
우와.
잘 나왔어.
우와.
눌러야지.
눌러야 돼, 시아야.
시아 어떤 모양 하고 싶어?
자, 이제 여기서 별 할래, 하트 할래, 우산 할래.
무슨 모양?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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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
근데,
우산?
우산 안 돼, 우산.
근데, 이런 거 많이
우산.
눌러줘, 이거 시아.
우산을 잠깐만, 이거 설탕을 어, 이렇게
먹으면 약 많이 먹으면 먹어. 아, <laughs> 우리에도 안 좋아.
누른 다음에 설탕 누른 다음에 이게 안 될 수도 있다. 처음이라 달라붙을 수도 있어요.
어린이집 또 아니면 어디 가면 잘하면 자꾸 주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꼭 눌러줘.
사탕 주고 이래가지고.
친구가 눌러.
어, 시아 다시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살살 살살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 띄우세요.
아, 예쁘다.
됐습니다.
와, 지금 이거 근데 아직 안 굳었죠?
조금 조금 굳어서 해야 되고 잠깐만 기다리세요.
와.
네.
<laughs>
여기 와서 아이 사진 찍으셔야 되는데
여보세요? 와, 기다려, 시아야. 기다려, 기다려.
이거, 이거 해. 한번 해봐. 에이, 못하네, 이런 거.
시아 여기 뿌이 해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앞에.
뿌이.
이게 조금 더 굳어야 됩니다.
우산 만들었어요.
우산 해줄까?
그 우산 그거 이따 비 오니까 그거 쓰고 가자.
네.
어때?
네.
어?
자, 우산.
우산 이거 이따 쓰고 가도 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비 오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 달고나가 원래.
아, 저기 탔다.
<laughs> 쉬- 쉬운 거 아니에요.
아, 신기하다, 이거.
저쪽은 실패해요.
아니, 아니, 아니.
지금요? 지금, 지금 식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설탕을 많이 묻혔어야 돼요.
아, 여기다가 많이 묻히면 묻혔는데.
여기 괜찮아요.
아.
자, 놔두세요.
이제 됐나?
놔두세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됐나?
자, 됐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다, 시아가. 첫 번째도 만들었습니다.
미안해. 다시 할게.
근데 만들지나.
근데 안 떼어지네. <laughs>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고도의 기술이 들어가야 돼. 이게 뽑기 하시는 분들 보시면 쉬운 게 아니다.
설탕 쓰지 말고 안에다.
하긴 옛날에 이런 거 만드시는 분들은 다 대단한 거다.
음, 이게 쉬운 게
어?
찌그러졌어. 큰일 났네.
어.
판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네.
엥?
엥?
어, 이거 어떡하냐. 맛으로.
야, 비 우산 못 쓰고 가겠다.
어.
<laughs>
어, 뭐지? <laughs> 우산이 어디 갔지?
칠 년 동안 이제 처음이시니까.
우산 어디 갔지?
여기 다들 진짜 초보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진짜 아홉
<laughs> 지금 오늘 처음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처음 하신 거니까.
자, 이거 맛은 있어, 그래도.
자.
자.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봐.